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는 강원도 횡성군 태기산 칠백 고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인체에 가장 적합한 기압 상태로 생체 리듬에 가장 좋다고 알려진 해피 칠백 강원 청정지역에서 무와 도라지를 재배하고 가공하여 유통하는 건강보조식품 제조기업입니다. 이천구 년 현재 본사가 소재하고 있는 태기산 칠백 고지로 귀농하여 이천십삼 년부터 식품 제조업 등록을 시작으로 이천십사 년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 법인 설립과 함께 강원 무도라지청 가공 공정을 추가, 이천십칠 년 유통공정 추가로 육 차 산업 인증 농가로 지정된 건강식품 제조회사입니다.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가 직접 생산 및 가공, 유통하는 대표 브랜드 강원 무도라지청은 호흡기 질환의 예방에 탁월한 효능을 인정받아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사랑받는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대표 건강보조식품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는 최근 기존의 무도라지청에 한국의 대표적인 건강약재인 인삼을 첨가하여 약효를 배가시켰으며 산삼과 버금간다는 겨울무와 호흡기 질환에 좋은 도라지, 그리고 인삼의 성분이 조합을 이룬 신제품 강원 무도라지청을 출시하였습니다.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 강원 무도라지청은 옛 조상님들이 만들던 전통 방식 그대로 무와 생도라지를 일정한 비율로 배합하여 중탕기에 넣고 열여덟 시간 이상 중탕한 후 액체만 추출하여 가마솥에 부은 후 다시 식혜를 첨가하여 열 시간 이상 졸이는 옛 전통 방식 그대로의 무도라지 진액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무도라지 진액의 농도와 당도를 측정하고 관능검사로 최종 합격 판정이 내려진 후 수분 함량이 이십 퍼센트 이하에 도달하면 완제품으로 출시되며, 이렇게 만들어진 강원 무도라지청은 전 세계인들이 건강한 삶을 영위하는 데 크게 일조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강원 무도라지청의 주재료인 무와 도라지는 백 퍼센트 유기농법으로 재배되어 이천십오 년 유기농산물 인증을 취득했으며 이천십육 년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인증하는 농촌 융복합 인증업체로 선정되어 이천십팔 년 베트남 하노이 강원 상품관 입점을 시작으로 동남아 시장에도 진출하고 있습니다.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는 육 차 산업 성공, 치유농업 자연 등 복합 영농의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인정받아 브이제이 특공대, 인간의 조건 투, 생방송 오늘, 한국 대한민국 방송 삼 사의 인기 프로그램 출연은 물론 다수의 언론으로부터 대한민국 최고의 유기농 전문 농업인으로 호평받고 있습니다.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는 동남아는 물론 여타 많은 외국 농민들의 선진지 견학 장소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농한기 없는 농촌을 만들자는 슬로건 아래 약성이 가장 우수한 가을에 무와 도라지를 수확, 십이월부터 이듬해 오월까지 가공 생산을 하여 겨울 농한기 없는 사계절 농업의 대표 주자로 우뚝 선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 무도라지청은 태기산 칠백 고지 청정지역에서 생산, 가공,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무도라지청을 국내는 물론 전 세계에 수출하여 세계인들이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저희 임직원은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인류의 건강에 기여하고 건강하게 잘 사는 농촌이 되는 그날을 위해 오늘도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 연구실의 불은 환하게 켜져 있습니다. 세계인의 건강 동반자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